어머, 저게 뭐야?
신부 드레스가.
체리툰.
오늘은 제 친구 은비가 결혼식 날 겪은 충격적인 일을 이야기해드릴게요. 은비는 결혼식 준비를 위해 드레스샵에 가게 됐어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예약한 김은비인데요.
어머, 어서 오세요. 어? 넌 혹시 체리고등학교 김은비?
박민희?
어머, 야, 이게 얼마만이야? 응?
아, 그러게.
사실 은비는 고등학생 때 미니에게 괴롭힘을 받았었다고 해요. 야, 매점 가서 빵 좀 사와.
내가?
그럼 너 말고 내가 가냐? 빨리 가!
응.
우리 그때 참 좋았는데. 어?
그땐 그때고 지금은 직원과 손님의 관계지 않니? 예의 좀 갖춰주시겠어요, 박민희 씨?
뭐? 야, 니까짓 게 뭔데 나한테?
여보? 안 들어가고 여기서 뭐해?
아, 여기 직원분이 뭘 물어보셔서.
날도 추운데 얼른 들어가자. 저기요, 따뜻한 것 좀 내주실래요?
네.
어머, 너무 잘 어울리세요.
여보는 머리보다 예쁘다.
신부님이 예쁘셔서 그런가 드레스가 확 사네. 그치, 미니 씨?
아, 네, 뭐 예쁘시네요.
저 직원분은 드레스가 별로신가 봐요. 이거 말고 다른 거 입어볼게요.
아유, 저희 직원이 눈치가 없어가지고. 미니 씨, 똑바로 일 안 해? 드레스 안 팔 거야?
죄송합니다.
그리고 그 손톱 좀 어떻게 해봐. 그런 손톱으로 일을 하겠단 거야, 뭐야?
손톱 예쁘신데요, 뭘. 2000년대 유행했던 복고풍 스타일 느낌? <laughs>
아, 성격도 좋으셔라. 미니 씨가 좋은 손님 만났네.
아,
그날 밤.
고등학교 땐 내 시녀밖에 안 됐던 주제에 남편 좀 잘 만났다고 나한테 망신을 줘! 어디 한 번뿐인 결혼식에서 큰 망신이나 당해보라지. <laughs>
신부 입장하겠습니다. 신부 입장.
우와, 예쁘다.
은비야, 축하해.
어머, 저게 뭐야?
신부 드레스가.
내 드레스!
꼴 좋다.
박민희! 네가 내 드레스를 이렇게 만든 거지?
얘가 생사람 잡네. 고등학교 때 괴롭혔다고 날 의심하는 거야?
너한텐 재밌을지 몰라도 나한텐 정말 힘든 나날이었어. 근데 내 결혼식마저 망치려고 해?
내가 범인이라는 증거 있어? 어차피 증거도 없으면서.
있어, 증거. 신부가 아닌 검사로서 널 심판한다. 내 드레스에 붙어있던 이 네일팁, 네 거 맞지?
그건 내가 붙이고 있던 네일팁.
이 네일팁이 여기 붙어있다는 건 네가 내 드레스를 만졌다는 증거지. 드레스값 5천만 원, 결혼식 비용 8천만 원. 물어줄 돈은 있지?
알고 보니 은비는 유명 검사회사의 탑급 검사였어요. 결국 미니는 드레스에 결혼식 비용까지 물어줬다고 해요. 나이 들어서까지 정신 못 차린 사람들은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.